네. 자, 오늘 주목한 뉴스 뭐예요?
아, 문재인 대통령께서 최근에 공정한 임대료 발언을 하신 다음에 민주당 측에서 임대료 멈춤법을 발의했습니다.
네. 음. 일명 임대료 멈춤법.
그죠. 일명 임대료 멈춤법.
음.
근데 이제 민주당 자체적으로도 위헌 소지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다른 대체 수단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인 것 같은데 이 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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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대료 지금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장사도 안 되는데 임대료는 꼬박꼬박 내야 되니까 아, 힘들죠.
네, 굉장히 힘들죠. 네, 벌써 일 년 가까이 지난 거 아닙니까?
어. 음. 근데 착한 임대료 뭐, 뭐 착한 임, 임대 운동?
예, 예, 착한 임대인 운동.
음. 네, 그렇게 했는데 어, 그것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또 마음만 먹으면 해줄 수 있지만 그 저기 이 임대료 받아가지고 은행에 이자 내고 이러시는 분들은 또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우리나라 임대인들이 그 소액, 그러니까 투자 개념으로 상가를 소유하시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소유하는 과정에서 금융 뭐 대출을 받아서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힘들고.
부담이 있죠. 자, 그러면 지금 말씀 주신 임대료 멈춤법을 말씀하셨는데 민주당 내부에서조차 위헌 소지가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 법은 사실상 물 건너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좀 더 법률적으로 검토를 하고 민주당이 입장 표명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민주당이 이제 위헌 소지가 있다 이렇게 사실상 정리를 해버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당론으로 이렇게 아니면 당 정책으로 추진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집합 금지 명령 또 집합 제한 명령이 정부를 통해서 내려졌을 때 사실상 그 자영업자들은 장사를 못하거나 아니면 반만 장사를 할 수 있는 셈이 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 피해에 대해서 누가 부담을 해야 되냐.
본인 잘못이 아닌데.
네, 그렇죠. 정부가 강제한 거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공동체의 그런 안녕을 위해서 그런 강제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임차인이 그걸 다 부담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그, 그럼 임대인이 부담해야 되느냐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는데, 임대인이 부담하도록 강제하는 거는 정부가 그거는 사적 자치의 원칙에 반하고 또 재산권, 사유재산권을 침해하는 거라서 우리 헌법 원리에 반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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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정리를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위기 상황이 있을 때
음.
적어도 법률에 의해서는, 그러니까 국회가 만든 법률에 의해서는 국민의 기본권이 일정 부분 제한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재산권에 대한 본질적인 침해까지는 아니, 아니라면 일부 허용도 될 수 있다는 반대 논, 논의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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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꼭 위헌으로만 보낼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잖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말씀 중에 임대인의 재산권을 침해하면 안 된다 이랬는데 정부는 자영업자의 영업권을 침해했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럼 영업권은 침해해도 되고 재산권은 침해 못해요?
그러니까 정부가 영업의 자유를 제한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영업권보다는 그 어떤 물권적인 사유재산권이 더 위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기본적으로 영업권을 제한한 주체가 누구냐.
근데 영업권도 영업권도 일종의 재산권으로 볼 수 없어요?
정, 정부란 말이에요. 그렇죠. 영업권도 이제 재산권인데 이제 임차인으로서 영업을 할 수 있는 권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그 영업권의 기반이 되는 임대인과 임차인과의 권리관계는 사실은 그거는 사적인 계약관계이기 때문에 그 계약관계에 직접 정부가 개입해가지고 임대인 너는 얼마만큼 손해보고 임차인 너는 얼마만큼 손해봐라 이렇게 법으로 강제할 수 있느냐.
음. 음. 음.
이거는 우리 그 자유시장 경제 그런 원리에 반한다 이런 주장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그 주장이 있다는 거잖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법률에 의해서 조정은 가능하다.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는데 그럼 어디까지가 본질적인 침해고 어디까지가 본질적이지 않은 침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사회적인 공론이 필요한 겁니다.
음. 음. 이 법에 의하면 민주당이 이동주 의원이 낸 법안인데 이 법안에 의하면 어, 임대인에게 희생을 전가한다.
네, 네. 네.
이런 논리가 있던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임대인의 원래 계약상 받을 것이 예상된 임대인의 임대료를 못 받도록 강제하는 거니까 그거는 임대인의 권리를 제한하는 것 아니냐, 법이 직접 제한하는 문제가 아니냐 이런 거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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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근데 이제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임대인, 임차인 모두 부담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주장, 분담, 분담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주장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사실은.
분담. 어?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정부나 국회가 어떻게 공론화시키고 사회적 합의를 이루어 나가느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꼭 이것이 어느 한쪽이 헌법에 위반된다 이렇게 볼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음. 김영준님 문자 주셨습니다. 임대인도 임차인도 공동체의 구성원이니 같은 수준으로 책임과 권리를 음. 공유해야 한다고 봅니다라는 의견 주셨고요. 이희수님은 임대료 멈춤법 하면 은행들도 완전 저금리 이자로 주는 이런 법도 만들어야 할 듯이요 이랬거든요.
네, 그렇죠. 임대인 입장에서는 자기들은 은행에서 대출 이자를 갚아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 대출 이자를 갚는 그 기본이 기반이 임대료에서 받아가지고 은행에 대출 이자를 갚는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임대료는 막아버리거나 반으로 깎아버리고 대출 이자는 그대로 부담해야 된다고 하면 실제 이제 영세한 임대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검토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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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나라 자본주의 하고 있고 민주주의 국가인 다른 나라 예를 보면 어때요?
실질적으로 유럽이나 미국 이런 사회에서는 사실 임대료를 임대인이 부담하도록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 법 제도는 없고 다만 미국도 그렇고 뭐 영국, 독일, 오스트리아 이런 경우에는 임대료 연체를 이유로 뭐 명도를 그러니까 강제로 퇴거시키거나 또는 계약을 해지하지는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쫓아내지 못한다는 거죠. 어. 네.
그러니까 이런 법제는 사실 우리나라도 작년에 상가임대차 보호법 개정을 통해서 육, 음. 육 개월간 사실은 연체가 되더라도 그 쫓아내지는 못하도록, 계약을 해지하지는 못하도록 일단은 코로나 상황 이후에 임대료 문제는 정산을 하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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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나라도.
네.
근데 이제 일본과 캐나다는 약간 다릅니다.
음.
일본은 임대료를 직접, 직접 지급하는 구조를 만들어 놨고요.
네.
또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임대인한테 지원하는 만큼 임대인은 임차인한테 그 임대료를 삭감해주는 식으로 분담하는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정부가 오십 퍼센트를 부담하면 임대인이 이십오 퍼센트, 임차인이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고-, 고통을 분담하는 구조로 캐나다는 만들어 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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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만약에 임대료가 백 원이다 치면 정부가 오십 원 대주는 거고 임차인이 이십오, 그다음에 임대인이 이십오.
네, 네. 이십오 원. 예.
그러니까 임대인은 이십, 그죠?
임대인은 칠십오 원을 받게 되는 거죠, 사실상.
이십오 퍼센트 손해 보는 거잖아요.
네, 네.
그죠?
예.
음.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냥 계속 가면 임차인이 음. 결국 임대료를 못 내고 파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보다는 이십오 퍼센트 손해보고 받는 것이 더 낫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임대인 입장에서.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식의 이런 설계 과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캐나다 모델은 괜찮아 보이는데 왜 우리는 이게 잘 안 될까요?
근데 자영업자의 수가 우리가 너무 많습니다, 사실은.
비중이 크죠.
예.
예.
그러니까 자영업자에 대해서 이 시스템으로 갔을 때 재정 부담이 너무 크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에 대해서 본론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지 못하고 다만 뭐 대출 이자를 경감한다든가 고용지원금을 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간접적인 보조를 하고 있을 뿐입니다.
재정도 사실은 국민 세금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네, 네,
그, 그 재정도 결국은 국민들에게 쓰여져야 되는 거잖아요.
네.
어, 지금 당장 빚잔치 하듯이 쓰고 다음은 뭐 나몰라라 할 수 없는 사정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그래도 하루하루가 힘든 사람들에게 뭔가 정부가 재정을 핑계로 어, 조심스러워하는 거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그러니까 독일에서 메르켈 총리가 최근에 그 적극 재정, 그러니까 사실은 독일 그 메르켈 총리 시절에 한 오 년 이상 흑자 재정을 달성했는데 이번에 코로나 사태 이후로 굉장히 그, 그 부채가 굉장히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음. 음.
근데 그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설득을 하고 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다시 갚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거든요.
음. 네.
우리 정부도 굉장히 적극 재정을 하고 있는데 재정 정책에 있어서 현재 비상시국의 재정 정책에 있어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정부가 나설 필요가 있다.
더 과감해져야 돼요.
그렇죠.
음. 지금 벌써 이십육만 곳 사업장이 문을 닫아놨고 만약 삼 단계로 격상하면 사십오만 곳이 문을 닫는다는데 이 오일육삼 번 이분의 사정을 한번, 오일육삼 번 쓰시는 분의 사정을 한번 들어보세요.
네. 그렇죠. 엄청나죠, 사실. 네. 음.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십이월에 당구장 오픈하고 일주일도 영업을 못했고 그리고 나서 문을 닫으니 정말 미칠 지경이시겠네요. 주인은 월세를 깎아줄 수 없다고 하고 신규 업장은 지원도 못 받습니다. 아, 그러시겠네요. 왜냐하면 기존 매출에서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어야지 정부에서 지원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분은 시작하자마자 이런 상황을 당했기 때문에 자료가 없는 거죠.
그 참 난감하죠.
아,
시작할 때는 얼마나 그래도 포부가 있었겠어.
그렇죠.
꿈을 갖고 하셨을 텐데.
네. 인테리어비 하며 또 권리금 내고 하셨으니까 엄청나게 아마 손실을 보고 힘드실 것 같습니다.
음, 하루하루가 절망 속에서 힘들어하실 것 같은데 정의당에서는 좀 파격적으로 우리 헌법에 있는 긴급재정명령권 대통령 권한인데 이거 발동하자는 주장도 하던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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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긴급재정명령권 발동도 좋은 생각인데 사실 코로나 정국이 지금 일 년 가까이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지금 상태에서 국회가 상시 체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본인 부담으로 이런 명령권을 행사하는 거는 법적 요건에도 조금 부담이 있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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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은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임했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내년 예산을 짤 때 이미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인 검토를 해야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음. 예, 사육칠오 번 쓰시는 분 문자 주셨습니다. 캐나다 방식 좋네요. 저는 올해 벌써 사 개월째 휴원 중인 학원장입니다. 아유, 나라에서 강제 집합금지를 시켰으니 나라에서 가장 많은 책임을 지는 게 맞겠고 임대인 임차인도 서로 나누는 정도로 부담하는 게 좋은 대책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문자 주셨고요.
네.
오육칠오 번 쓰시는 분도 문자 주셨습니다. 박사님, 저희 집은 상가 임대소득으로 네 식구 먹고 사는데 어쩌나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있는 거예요. 임대인 중에.
음, 네.
코로나 발생하면서 착한 임대인에 참여하느라 임대료 오십 퍼센트 안 받았는데 아유, 남편이 퇴직해서 다른 소득 없이 그거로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임대인분도 이런데 여기만 희생을 강요할 수도 없는 거고
네. 그렇죠. 지금 전 국민적으로 어려움을 겨-, 겪고 있는 거잖아요.
분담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분담시키느냐가 정부나 국회 정치 지도자들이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올바른 자세고 역량이고 실력이고 음, 그분들의 존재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네. 또 신속하게 결과치를 내줘야 된다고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금주의 시선 손금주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